반갑습니다. 삼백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에 있었던 일본 삼 대 낚시 박람회 중 최고 규모로 꼽히는 이공이사 오사카 피싱쇼의 첫째 날 비즈니스데이를 통해 일본 낚시 산업 현황을 살펴보고 돌아온 후기 영상입니다. 먼저 전체적인 스케치 영상 업로드 후 주요 브랜드별 세부 영상은 개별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오사카 피싱쇼 참가는 글로벌 피싱 브랜드 지비굿보이의 대표님, 본부장님과 함께 둘러봤는데요. 중국 시장과 한국, 그리고 일본 시장까지 이십여 년 이상을 직접 발로 뛰면서 제품 개발과 출시, 판로 확보까지 오랜 기간 축적된 노하우와 다양한 적용 사례를 통해 각 나라별 서로 다른 역사와 정책, 그에 기반한 국민성, 낚시용품 제조와 유통 및 소비시장의 패턴 변화, 낚시업계의 변화 추세 등 국가별 전문가의 깊이 있는 시각을 함께 공유할 수 있었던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면이 바다인 일본 전체 국민들 중 일 년에 두 번 이상 낚시를 즐기는 인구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낚시에 대한 관심도 및 참여도가 가장 높은 나라가 우리에겐 가깝고도 먼 나라, 바로 일본인데요. 바다 낚시하면 떠오르는 일산 브랜드로 다이와, 시마노, 가마가츠 등 angler들에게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대다수의 국외 피싱 브랜드들까지 대거 참여하여 올해 새롭게 선보일 기술과 제품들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angler들의 축제장이다 보니 피싱쇼 일정에 맞춰 약 삼 개월 전쯤 항공권 티켓 예매가 시작될 때부터 기대감이 가득했던 일본 방문 일정이었습니다. 오사카 피싱쇼의 첫째 날은 비즈니스 데이로 쉽게 말해서 조구업체 관계자들을 위해 일반 관람에 앞서 하루 먼저 오픈이 되는데요. 둘째 날이나 셋째 날은 일반 관람객들로 행사장이 인산인해를 이루다 보니 제대로 된 관람 및 질의응답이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피싱쇼 총 네 개의 홍보관 중 한 곳은 이벤트관의 성격으로 일반 관람기간인 이틀 동안 낚시 교실이나 경품 행사, 참치 해체쇼 등 다양한 부대 행사와 용품 판매 등이 이루어져서 첫째 날은 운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올해에도 총 세 개의 홍보관과 한 개의 이벤트관에서 약 백여 개가 조금 넘는 일본 및 국외 참가업체들로 피싱쇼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한국 내 박람회의 경우 전시관 입구 초입에 메인 브랜드로 꼽히는 조구업체들이 넓고 화려한 부스로 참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전시 형태가 많았다라고 하면, 오사카 피싱쇼의 경우 메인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다이와나 시마노, 가마가츠 등의 브랜드를 각 홍보관마다 분산 배치하였고, 전시관 초입이 아닌 후면부에 배치가 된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마도 참관객들로 하여금 각 홍보관을 가급적 빼놓지 않고 둘러보고 전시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세심한 설계를 하지 않았나 싶네요. 비즈니스 데이인 만큼 바이어로 티켓을 끊고 제일 먼저 육 에이관으로 입장을 합니다. 이 관은 누가 봐도 시마노가 메인 브랜드네요. 민물과 바다를 아우르는 화려한 라인업을 가지고 로드와 릴, 루어, 아이스박스, 패션 아이템 등 장르를 불문하고 넓고 쾌적한 부스에 가장 많은 관람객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었습니다. 눈에 띄는 상품으로 신규 출시될 전동릴에 어탐기를 연동하여 해당 포인트의 수심과 어군충을 액정을 통해 확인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고, 염월 프리미엄 시리즈에 있던 mechanical 브레이크의 역할을 하는 폴 레버가 전동릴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finesse 릴로 소알의 오백 번이 백삼십오 그램의 깃털 같은 무게를 자랑했었는데, 올해 이천 번대의 스피닝 릴이 백삼십오 그램으로 출시가 되었다는데 이것저것 영상에 담는다고 돌아다니다가 해당 아이템을 찾는데 실패했네요. 워낙에 바다와 민물을 가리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즐겨 쓰는 브랜드이다 보니 어종별 세분화된 로드와 릴의 화려한 라인업이 참관객들의 자연스러운 발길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아따, 시마노가 심하네. 로드 매니아들에겐 워낙 유명한 야마하 블랭크나 올림픽도 대표 상품과 신제품 라인업을 몽땅 가지고 나와 있고요. 저는 잘 몰랐지만 메탈 지그 등으로 유명한 우로코도 한자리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angler들의 특정 기호 상품으로 이름이 낯익은 시울프나 메이오, 제일전공, 뎁스, 하피손, 브리덴, 고센, 블루스톰, 갈라파고스와 퓨어피싱의 자매 브랜드인 아부가르시아, 버클리, 펜, 스파이더도 각각 부스를 차렸고, 제가 미처 알고 있지 못한 브랜드들도 대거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육 비관으로 가볼까요? 이 관은 가마가츠를 비롯해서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둘러봐야 할 정도로 파급력과 재미를 겸비한 브랜드들이 상당수 자리를 잡고 있는 곳인데요. 가마가츠야 대표 상품인 바늘과 로드에 워낙 높은 품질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애호가분들이 많을 정도로 충성도가 높은 브랜드인데요. 저도 입문은 찌낚시로 했지만 루어 낚시로 바로 갈아탔다 보니 아, 이 해당 브랜드에 그렇게 친근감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이 낚시 입문 시기가 다른 국가 대비 조금은 더 빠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고려해서인지 기존의 좀 틀에 박힌 이미지를 탈피하려는 노력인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낚시 태클 및 시연 행사를 위한 부스를 한켠에 별도로 마련했다는 것인데요.
야, 이거 어린이들을 위한 이것도 가마가츠예요? 아닌데? 아, 아이들용이네, 아이들용. 와, 기가 막힌다. 얘네가 시장성이 있다는 얘기네, 이게. 그렇죠? 이거 장난감이 아닌데?
낚시를 시작한 브랜드가 가마가츠라면 성장을 해가면서도 해당 브랜드에 가지는 느낌은 좀 남다를 것으로 보이네요.
야, 시계. 아, 딱 물놀이 갈 수 있는. 잘했다.
그 다음으로 제 시선을 사로잡은 부스는 마치 고급 주얼리샵이 떠오르는 듯한 색감과 배치의 조화가 시선을 사로잡는 후지 부스였는데요.
사십 년 가는 후지 가이드의 중축을 에스아이씨가 코드다이시하고 가마 에스아이씨 이렇게 두 군데를 해서 티타늄이랑 고무를 좀 해놓은 것 같아요.
제가 근래 후지 가이드 스터디를 좀 하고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더 애착이 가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로드 빌딩을 하는 조구업체나 공방, angler라면 후지사의 릴 시트 및 가이드에 큰 애정이 있으실 건데요. 이 후지 부스 관련해서는 추후에 별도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민물 배스 시장에서 워낙 유명한 에버그린과 하야부사, 자칼, 유니티카, 그리고 국내에서 사용자층을 대거 확보하고 있는 요즈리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듀엘도 여러 신제품 루어를 대거 장전하고 출전을 했고요. 토레이, 마르큐, 제니스 외에도 이름만 봐서는 생소한 브랜드들도 상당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각 브랜드별 부스 참관을 하면서 궁금한 부분도 많고 현장을 지키는 스태프분들께 물어보고 싶은 부분들도 많았는데 이거 뭐 언어도 안 통하고 브랜드마다 카탈로그도 대부분 일본어로만 되어 있다 보니 대부분 진열 상품이나 샘플 제품들, 전시된 포스터와 이미지들로만 이 정보를 해석해야 하다 보니 좀 나름 갑갑한 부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나중을 위해서라도 기본적인 일본어 회화 정도는 익혀둬야겠다는 생각이 절실히 들었네요.
오전 열한 시경 입장에서 두 개의 홍보관을 둘러보고 나니 식사 시간이 지난지라 부스 외부에 준비되어 있는 야외 노점 식당에서 간단하게 일본 라멘과 타코야키로 요기를 했는데요. 일본의 겨울 날씨는 바람이 심한 날이 아니면 영상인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겨울인지라 국물 있는 메뉴를 더욱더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뜨끈한 국물로 속을 데우고 다시금 마지막 라운드 세 번째 전시관인 삼 호관으로 향합니다. 이쯤 되면 이 관의 메인 브랜드는 어디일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맞습니다. 다이와가 다 했다 싶은 그 다이와가 제삼 관의 제일 안쪽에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부스 이미지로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요. 시마노 전동릴 신제품에 어탄기를 적용한 신상품이 있었다면 다이와에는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전동릴이 출시될 모양입니다. 전동릴 컨트롤 리모컨의 모양새를 보아하니 이거 어디선가 본 듯한 착시가 될 정도로 정말 비슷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이제는 낚시업계도 기존에 얽매여 있던 틀을 벗어나 동종 또는 이종 업종 간의 콜라보레이션이나 벤치마킹 작업이 두드러지게 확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다이와의 경우 장비와 태클, 루어, 패션 아이템의 시장 점유율이 증명하듯이 낚시 전문 브랜드로서의 위상을 가시하듯 압도적인 스케일의 규모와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넓은 공간을 확보한 부스 시설에 빼곡히 진열되어 있는 제품들 하나하나가 이 브랜드가 왜 세계 바다낚시 업계의 리딩 브랜드인지를 말해주듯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입니다. 저도 한치 이카메탈 로드를 하나 가지고 있는 테일워크는 한정된 공간을 안배한 센스 있는 로드 세팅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소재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매끈하면서도 너무 예쁜 엔드 그립을 적용한 로드에 시선을 한동안 뺏겨서 다른 제품들은 살펴볼 시간 여유도 없었네요. 국내 두 종류 루어 시장에서 이미 높은 비중을 차지해버린 야마시타의 경우도 여러 신상품을 앞세워 올해도 힘찬 행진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선을 좀 더 강조한 듯한 디자인의 부스를 차려서 선라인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 외에 다수의 하드 베이트와 패션 아이템, 재미난 루어 등의 제품을 가지고 참가한 일본 내 중소형 브랜드들도 상당수 부스를 차려서 참가를 했는데 제가 지식이 좀 짧아서 브랜드 이름도 제품에 대한 이해도 부족하여 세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오사카 피싱쇼 참관을 마치면서 코로나 이전 오사카 피싱쇼에 비해 규모적인 부분도 행사의 활성화 정도도 상당 부분 위축이 되어 있다. 알게 모르게 새어나왔던 신제품에 대한 정보들로 인해 이렇다 할 신박한 제품도 없었던 것 같다. 자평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요. 저는 솔직히 이 낚시를 아이템으로 한 피싱쇼 참관도 처음이고, 특히나 외국에서 열린 행사의 특성상 이게 한 군데 진득하게 붙어서 뭐 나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새로운 정보를 이렇게 캐낸다기보다는 한정된 정해진 시간 동안 다양한 영상을 담아가야겠다는 생각에 치우쳐서 약간은 수박 겉핥기식 참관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도 참가 브랜드들의 제품 진열 및 출시 예정인 신상품들의 면모를 보았을 때 민물 배스 시장보다는 바다 루어낚시 시장으로 좀 더 편중이 되어가는 분위기가 좀 두드러지게 보였고, 이렇다 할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이 많지는 않았지만 현재 우리 앞에 닥친 이 낚시 시장의 경제 상황에 대한 현실적인 자각과 각 조구 업체별로 나아가고자 하는 선을 좀 더 분명히 하려는 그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었던 행사가 아니었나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후에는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제가 좀 더 관심이 가는 브랜드나 아이템 또는 각 브랜드별 세부 영상들의 비중을 두고 이공이사 오사카 피싱쇼 관련 영상들을 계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지 않은 스케치 영상인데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